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 화장실 같은 경우는 예, 이렇게 이제 다 거의 구성이 됐지만 네, 아직 완성은 안 된 현장이고 천장에 등이 엄청 많습니다. 네. 그리고 TV 박스를 이렇게 만들어서 해놨고 여기 이렇게 히든 도어, 예, 보이시죠? 경첩 부분과 예, closer 부분. 저기 파란색, 예, 파란색 자외선 살균이 들어가고 저희가 근처에 가면 라이다 센서가 켜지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뀌는, 예, 이번에 이제 새로 적용하는 저희가 시스템인데 요거를 아마 기본으로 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예, 여기 휴젠투드 여기 보이시나요? 예, 휴젠투드 예, 들어가 있고 여기 밑에 보이시면 그래서 좀 공간감도 활용하고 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반을 이렇게 달아서 예, 하고 아메리칸 스탠다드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이렇게 two wall로 된 제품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렇게 이런 two wall로 하고 여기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 온도 표시되는 우리 샤워 수전을 쓰고 저쪽에는 일반 네, 욕조 샤워 수전을 써가지고 뭐 높이는 맞춰서 깔끔하고 위에는 약간 뭐 온도도 민감한 분 있잖아요. 여기 이제 계획대로 치수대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저기 창문에도 붙어 있고 예.